안녕하십니까, 녹동아귀입니다. 유월 십칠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그렇게 햇빛이 비치지 않는데요. 그래도 오늘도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자, 경매 소매장으로 거쳐서 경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꽃게가 보입니다. 광어도 보이고 참도. 네. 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 경매를 받으셨네요.
예?
아침 일찍 받으셨어요.
<laughs> 예,
예. 아우, 좋습니다, 사장님.
예.
능성어도 짱어도 보이고 전복. 안녕하세요. 네. 저 이쪽이 회센터 육 번 출구입니다. 다시 들어가 보시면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. 들어와서 육 번 출구 들어와서 야, 고기가 좋습니다. 물건이 좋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, 지나서 나동 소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나동 소매장은 보다시피 소매하신 분들이 전부 다 물건 경매하러 가셨나 봅니다. 대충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세요. 앉아서 쉬고 계시고, 여기는 낙지 경매장. 오늘은 반대로 낙지 경매장 먼저 보겠습니다. 어제보다는 물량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어제보다 더 많이 나왔습니다. 보시면 활어는 능성어, 농어, 민어, 하모. 활어는 어제보다 물량이 좀 적네요. 어제보다. 대충 이렇게 오늘도 나왔네요. 자, 다음은 소매, 아니, 선어장. 선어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선어장.
동남해 강윤숙 씨, 동남해 강윤숙 씨, 새우 하나, 야대머리 새우 하나 새우. 육만 원 오 번, 자 육만 원 오 번. 새우, 자 새우 하나 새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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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. 자 새우, 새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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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새우. 만 구천 열아홉, 자 만 구천 원 열아홉, 서대 하나, 자 서대머리 서대 하나 서대. 자 서대, 서대 옆에 서대머리 서대 서대 서대. 삼만 구천 사십이 번, 삼구에 사십이 번, 벌뜨기, 야 벌뜨기 하나 벌뜨기 벌뜨기 야 벌뜨기 벌뜨기 야 벌뜨기 옆에 벌뜨기 벌뜨기 벌뜨기. 이만 칠천 열아홉, 자 이만 칠천 열아홉.
어제보다 물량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자, 장두의 서공희 씨, 장두의 서공희 씨.
나 이거 잡으러 왔는데. 이거 잡으러.
다새우 저기 두 개, 조기새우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네, 두 개, 두 개, 자, 두 개, 두 개요. 삼만 구천 사십이 번, 삼구 사십이 번. 장두의 박태길 씨, 장두 박태길. 나새우, 나새우, 새우, 나새우, 새우. 무슨 이리 와, 이리, 이리. 십일만 원 육십오 번, 십일만 원 육십오 번.
이렇게 해서 오전 경매 소매 선외 경매장 끝났습니다. 오늘 오전 마른 생선 파는 곳 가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아직 가게에 사람이 없네요. 물건이 아직 좋습니다. 양태, 가오리. 여기는 아직 가게는 안 펴놨네요. 자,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.